넌 날 사랑했어. 아니, 정확하게는 사랑한다는 말로 날 너의 틀에 맞추려 했어. 너의 틀에 맞춰지지 않으면 날 비난했어. 날 버려뒀어. 길들이려고. 넌 사랑하려고 한 게 아니라 소유하려고 했어.
그만해, 그만! 나가.
넌 나한테 널 맞춰갈 생각이 없었어.
나가.
너의 틀에 날 끼우려고 내 어리석음을 인질 삼아 내 감정을 마음대로 재단하고 네가 원하는 걸 끊임없이 요구했어. 그 요구가 이뤄지지 않으면 날 비난했어. 날 버려뒀어. 넌 나를 사랑한 거니?